꼬리. 니 나가서 놀아라. 아까 많이 놀았다, 이거 나하고. 아, 다리. 잠시만 기다려, 다리야. 약 먹자. 다리, 약 먹자. 약 먹자, 약 먹읍시다. 가만 있어봐. 아이고. 자. 아이고, 아이고. 한 방에 넣읍시다, 한 방에. 자, 아이고, 착하다. 아이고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꼬리. 아이고, 시끄러라. 니 뭐 들고 왔노? 니 그 뭔데? 까칠이. 또 뭐 이상한 거 들고 왔네. 비켜보시오, 비켜보시오. 뭐야, 니 또 이런 거, 이거 또 어디서, 야, 이놈아. 이거 씨앗인데. 니 또 어느 집 가가 들고 왔노? <laughs> 어디 가서 들고 왔어, 까칠이? 어, 이거 어디서 <laughs> 들고 왔어? 무슨 씨앗이지? 아휴, 니까 아니다, 이거. <laughs> 아이고. 아, 니까 아니야, 이거. 어. 누리야, 괜찮아, 밥 먹어, 누리. 점남이, 니 거기서 뭐해? 아, 이 세트는 또 어디서 들고 왔어, 이거는? 건드리지 마라, 건드리지 마라, 그거는, 이놈아. 건드리지 마라.
꼬리 물 마시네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땅은 누가 파놨노 이거? 어? 두더지 잡나 이놈들아. 막내. 아이고, 막내. 예. <laughs> 다리. 아이고, 니, 아이고 다리야. 니 옷 어디에 꼭꼭 숨겨놨길래 <laughs> 내가 그래 못 찾노. 아이고, 오늘도 돌아봤는데 없더라. 아이고. 이게. 아이고, 그래. 아이고. 풀 뜯어먹나. 아이고, 이제 날이 따뜻하니까 이제 풀이 나기 시작하네, 그래. 아휴. 이제 한 며칠만 더 기다리시오. 맛있는 풀을 줄게. 어? 이게. <laughs> 까칠이가 자리 다 차지해붙어. 까칠이. <laughs> 에이구. 신기하나, 빤히 쳐다보기는. 까칠이. 까칠이. 아이고. 아니, 니만 보면 왜 이래 웃기지?
오토바이 지나가네, 오토바이. 까칠이, 니가 어떻게 올라왔어, 이놈아? 까칠이. <laughs> 아, 이놈의 자식, 니가 어떻게 올라왔는데? 아, 그 위엔 청소 안 해가지고 먼지도 많을 건데, 이놈아, 니가 어떻게 올라왔어? 아이고, 그래, 주방에 있는데 뭔가 부시럭부시럭 거리더라니. 아이고, 이놈의 자식. 에휴, 요 딱 밟고 잡을 데도 없는데 저 어떻게 올라왔어? 니 이제 올라가 못 내려오는 거 아이가? 어? 하여튼 니는 진짜 호기심 천국이다. 호기심 천국이야. 야, 내가 사다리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니 그래서 뛰내리 뿐에 이놈아. 아이고, 대단해 대단해 까칠이. 아이고. 어? 다리. <laughs> 아이고, 다리 따뜻하다고 거들어가 있네. 아이고. 아이고. 여기 개구멍 열로 들어갔네. 아이고. 그래, 눈수비도 그 자주 들어가 있더라 그래. 아이고. 바람이 불어도 아이고 따뜻하네 오늘. 아이고. 아이고, 소심이도 나와도 되는데. 아이고. 막내 소심이. <laughs> 아이고야. 까칠이, 꼬리, 정남이까지. 어, 막내 왜, 막내 왜 이상한 소리네, 막내. 막내 왜? 어, 그래. 누가 낸 소리야, 그러면? 어? 다리하고 무이하고 너 이제 자리 바꿨어, 안 해? 어? 아, 막내야. 에휴, 아, 나중에 방석 저런 걸로 몇 개 더 준비해야 되겠다. 아휴.